추수감사주일입니다. 금년 한 해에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날입니다. 신명기 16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말씀합니다. 해마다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갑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로 초막을 짓고 일주일을 광야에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광야에서의 초막 생활과 현재의 삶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래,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초막을 치고 살면서 고생을 했는데 우리는 지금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에서 이렇게 많은 것을 수확하게 됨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초막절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아일랜드의 소설가 오스카 와일드가 쓴 그날 이후라는 글이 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거리를 이렇게 걷다가 술에 취해 누워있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왜 당신은 술에 취해서 이렇게 세월을 허송하는가 묻자 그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원래 앉은뱅이였는데 당신이 고쳐주셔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걷지 못할 때는 구걸을 하며 살아도 부끄러운 줄 몰랐는데 걷게 된 다음부터는 구걸도 할 수 없고 마음에 맞는 일자리도 찾을 수 없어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피투성이가 되어 싸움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젊은이 한낮에 이게 무슨 짓이요? 책망하시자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본래 맹인이었는데 당신이 고쳐주셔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눈을 뜨고 보니 세상에 눈꼴 싸나운 것이 하나둘이 아니라 다 때려 부수다 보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길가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유혹하는 여자를 만납니다. 당신은 왜 이런 생활을 합니까? 물었더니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본래 더러운 죄인이었다가 당신이 용서해 주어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 너무 처량하고 따분해서 다시 이 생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감사할 줄 모르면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선물로 통째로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 선악과만큼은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 수많은 나무 열매를 다 먹을 수 있게 하신 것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먹지 말라고 하신 오직 그 한 가지 열매 때문에 불평하다가 죄를 짓고 맙니다. 가나안 정복을 마친 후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선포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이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나안 정복이 다 끝나지 않았는데 가나안 정복이 다 끝나기도 전에 벌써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을 하고 섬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입니다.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감사할 줄 모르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너무 잘 잃어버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절기라는 것을 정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절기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생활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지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를 감사의 제사로 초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을 같이 읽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원문 성경으로 살펴보면 즐겁게 소리를 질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즐겁게 소리를 질러라. 단순히 그냥 이렇게 찬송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쁨으로 가슴이 벅차서 소리를 하나님 앞에 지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수들이 공연장에서 청중들의 감정을 북돋우기 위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뭡니까? 소리 질러! 하면 소리 질러. 그러면 청중들이 공연장이 떠나갈 듯이 소리를 지릅니다. 온 땅이, 다시 말해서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소리를 질러야 한다라는 이 말씀이 오늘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한번 소리를 질러볼까요? 이렇게 한번 소리 질러봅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들으실까요? 한 번 더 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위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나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아멘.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감사하는 방법이다 이 말입니다. 감사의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매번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켜라. 맥추절을 지켜라. 수장절을 지켜라. 내 모든 남자는 매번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보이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만큼 기쁜 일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에서 보는 것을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절에는 오늘 이 말씀처럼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분 앞에 나아가는 것이 가장 하나님을 감사절에 기쁘시게 하는 것, 이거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한번 봅시다. 3절입니다. 3절. 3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아멘. 금년에는 모두들 어렵다고 하면서 한 해를 지냈습니다. 사건 사고도 참 많았죠. 포항 시내 거리를 걷다 보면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 오후에도 제가 주로 서서 하는 동아마트에서 전도를 하는데, 연일에서 그래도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마트 중에 하나가 동아마트, 이 GS마트 아닙니까? 그런데 그 동아마트도 이달 말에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굳이 수치로 따져보지 않아도 포항의 경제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더욱이 대한민국 곳곳에서 들려오는 소식도 우울한 소식들 뿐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신문에 좋은 기사가 난 적이 없습니다. 정치, 사회, 경제 어디에도 좋은 소식이 없습니다. 정말 우울한 소식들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감사의 조건이 있습니다. 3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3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여러분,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요 우리는 그분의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이렇게 편지 한 통을 썼습니다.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그 다음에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 반복해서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사도 바울이 어디에서 썼냐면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옥중서신이다, 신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가는 곳마다 매를 맞습니다. 죽을 고비 수도 없이 넘겨야만 했습니다. 결국은 죄수의 몸이 되어서 차디찬 감옥 바닥에 지금 엎드려 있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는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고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부르셔서 사도로 세우시고 귀한 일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매를 맞아도 감옥에 갇혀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나 같은 것을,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 주심에 사도 바울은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우리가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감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것을, 허물 많은 나를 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진정으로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양이라는 동물은요, 시력이 굉장히 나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3m 이상을 볼 수 없는데 반대로 청력은, 귀는 굉장히 밝고 엄청나게 좋다고 합니다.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눈은 잘 보이지 않고 소리는 잘 들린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매일 사는 것이 어쩌면 공포와 불안의 연속일 것입니다. 저기 지금 자동차가 달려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어떻게 하면 꼼짝 못하고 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불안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양은 매일매일 두려움에 쌓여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당장 눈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서 두려움에 쌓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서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양들은 때로 이렇게 뒤집어진다고 합니다.
뒤집힌 양은 공포에 사로잡혀서 네 발을 미친 듯이 버둥거리는데 그러는 동안 위에 가스가 차올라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몇 시간 내에 죽고 맙니다. 그래서 목자는 잠시라도 양에게서 눈을 떼지를 않습니다. 항상 양떼들을 이렇게 살피다가 뒤집힌 양을 발견하면 즉시 달려가서 일으켜 세워 그 양을 살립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서, 저와 여러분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 우리가 넘어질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줄 몰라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는 갈림길에서 고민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느 쪽 길을 선택하는 것이 옳으냐를 두고 갈등하는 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만약 우리의 뜻대로 선택했다면 우리는 분명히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옳은 길, 바른 길을 걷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 눈앞에 도저히 건너갈 수 없을 것 같은 낭떠러지 길이 놓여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앞을 도저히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세차게 폭우가 우리 인생길 가운데 쏟아질 때도 있었습니다. 모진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지팡이로 보호해 주시고 막대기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시편 기자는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앞 1절, 2절, 3절 우리에게 주신 이런 많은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4절입니다. 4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른 새벽에 동네를 다니면서 집집마다 현관에 10만 원씩 놓아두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아니 이게 웬 돈인가 이상하게 생각을 했지만 조심스럽게 그 돈을 주머니에 집어넣었습니다. 둘째 날도 또 10만 원을 놓아두었고 동네 사람들은 마찬가지로 돈을 주머니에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며칠 동안 매일 10만 원씩 생기자 동네 사람들은 모두 감사한 마음으로 그 돈을 받았습니다. 두 주가 지나자 사람들은 돈이 언제 오려나 기다리기 시작을 했고 한 달이 지나자 돈을 받는 것이 매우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런 생각도 없이 돈을 챙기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더 이상 현관에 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더 이상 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은 모두 나와서 불평을 하면서 화를 내기 시작을 합니다. 왜 돈을 안 주는 것입니까? 그 돈을 가지고 여기저기 쓸 계획을 다 세워놓았는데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어서 내 돈을 내놓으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사하며 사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다 보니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어두운 밤에 불을 켜서 길을 밝혀준 사람에게는 감사하지만 밝은 햇빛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았습니다. 병들 때 그 병을 고쳐주는 의사에게는 감사하지만 평소에 건강하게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평범한 것에 대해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에게 먼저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정성을 다해 키우고 가르쳐 주신 부모님들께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아내와 남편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그 어려운 살림에 지금까지 말없이 자녀들을 키우고 가정을 꾸려온 아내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모든 수고를 잊게 있는 것이 아내들의 마음입니다. 또한 아내들은 직장에 나가 온갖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가족들을 위해 묵묵히 참고 수고해온 남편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어떤 어머니가 아이 셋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이가 초등학생 때에 다리를 절기 시작을 하면서 자주 넘어지는 겁니다. 이상해서 병원을 찾았더니 ALD, 즉 로렌즈 오일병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유전자 이상으로 생기는 희귀병으로 지방산이 뇌로 흘러가 온몸이 마비되어 죽는 병입니다. 겨우 병명을 알아낸 지 몇 달 후에 아이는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둘째 아이마저 같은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떠나보내면서 이렇게 둘째 아이와 작별 인사를 합니다. 잘 가, 엄마가 미안해. 엄마 잘못 만나서 고생 많이 했지. 하늘나라 가서는 편안하렴. 그런데 하나 남은 셋째 아이마저 같은 병에 걸린 것입니다. 이 병은 치료가 불가능하고 약으로 병의 진행 속도만 늦출 수 있을 뿐입니다. 아이는 엄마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엄마, 엄마 나 과자 하나만 먹으면 안 돼? 안 돼. 딱 하나만. 그럼 엄마 못 보게 되는데 그래도 먹을 거야? 아니, 그럼 안 먹을래. 아이는 지방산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음식은 먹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이가 공부를 좀 못해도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이 말썽을 좀 부려도 아무 음식이나 잘 먹어주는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 오히려 불평했던 그런 일들이 사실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또한 좋은 친구들과 이웃들, 그리고 좋은 믿음의 식구들을 만나게 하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이 모든 감사의 조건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말씀처럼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마지막 5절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여기서 우리말 번역에 한 가지 빠진 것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키, 즉 그러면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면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는 더욱 큰 은혜를 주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1930년대에 미국은 아주 무서운 경제공황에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공장들은 하루아침에 문을 닫게 되었고 상점들은 텅텅 비게 되었습니다. 어제까지 그렇게 잘 살던 사람들이 빵을 배급받으려고 길게 줄을 지어 서 있었습니다. 거기서 노먼 빈센트 빌이라는 목사님이 어느 교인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는 너무 오랫동안 세탁을 하지 못한 아주 반들반들해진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잠시 직업이 없어 지내고 있지만 어딘가 내가 일할 일자리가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꼭 찾아낼 것입니다. 필 목사님이 그렇게 어려운데도 밝게 웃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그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얼굴을 찡그리는 것보다는 웃는 것이 목사님 훨씬 쉽습니다. 찡그리는 데는 64개의 근육을 움직여야 하지만 웃는 데는 14개의 근육만 사용하면 되니까요. 왜 제 얼굴을 제가 피곤하게 만들겠습니까? 그리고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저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목사님은 저에게 믿는 자가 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일자리가 아무리 찾기 어려워도 저는 얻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끊임없이 바라고 믿고 찾겠습니다. 필 목사님은 그가 거리를 따라 걷는 모습을 뒤에서 보게 됩니다. 그의 모습은 아주 당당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후 그가 커다란 회사의 최고의 경영자로 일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여러분의 친구들 중에 항상 기쁜 얼굴로, 밝은 얼굴로 감사하며 살았던 친구들, 그리고 항상 불만에 가득한 얼굴로 불평을 늘어놓고 살았던 여러분 친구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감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실증된 진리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감사는 은혜를 담는 그릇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전체 메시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년 안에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해를 결산하는 지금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매일매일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서 매일매일 감사의 찬송을 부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감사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가정으로, 직장으로, 캠퍼스로 모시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는 은혜를 담는 그릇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더 큰 감사의 기적을 만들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